자, 사 번 이야기로 들어갈게. 그리스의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 이야기다. 아리스토텔, 아리스토텔, 아리스토텔레스야. 그리스의 철학자인 아리스토텔레스는 제안했습니다. 어떤 시스템을 제안한 거야. 근데 무슨 시스템이냐면 있잖아. 동물을 분류하는 시스템이야. 어, 시스템인데 이 시스템은 여기에 기초되어진 거야. 외적인 유사함에 의해서 외, 외적인 유사성 여기에 기초되어진, 이게 동물을 꾸미는 게 아니야. 동물을 분류하는 시스템인 거야. 그치? 자, 이런 게 저기 전형적인 다중결합인데 봐봐. 자, 명사 밑에 이 명사를 보충하는 of ing를 붙였다. 추상명사라서 그 밑에 피피를 붙인 거야. 이렇게 수식을 붙인 거야. 어. 이렇게 하나의 핵에 있잖아. 두 개 이상의 정보를 붙이는 걸 다중결합이라 그래. 이 다중결합이 정말 중요해, 사실은. 어, 우리는 그냥 그냥 끊어서 읽으면 된다 그러는데 이게 안 돼, 이게 이렇게 그냥. 알겠지? 이게 훈련이 안 돼 있는 사람들은 그냥 뭐 이렇게 한다고, 이렇게 이렇게, 그지? 뭐 이런 식으로. 그럼 얘는 누구 꾸미는 거니? 얘 꾸미는 거니? 아니잖아. 얘를 꾸미잖아. 그냥 그냥 끊어 읽는 건 기분은 좋지만 실제 영어에서는 큰 힘을 발휘하지 못해. 어, 간단한 구조에서는 그냥 끊어 읽으면 되지만 어, 이 복잡해지는 구조에서 우리가 보통 읽어야 될 우리 수준의 글에서는 어, 여기가 체계, 아주 입체적인 체계가 필요해. 봐. 그리스 철학자인 아리스토텔레스는 이런 시스템을 제안한 거야. 어, 어떤 시스템이냐면은 추상명사 보충한다. 이 of ing가 동물을 분류하는 시스템인 거야. 근데 이 시스템은 여기 위에 기초되어져 있는 거야. 동물의 외적인 유사함에 기초되어져 있는 거야. 어, 바깥으로 이제 드러나는 유사함. 근데 있잖아. 그의 그 결과는 그렇게 유용하지 않았어. 자, 이, 이 시스템을 우리가 만약에 쓴다면 우리는, 자, 가정법이다. 우리는 이렇게 될 거야. 어, 예를 들면은 비행기 조종사. 그 다음 어떤 어, 날다람쥐, 그지? 글라이딩 하는 squirrels, 날치, flying fish지. 이게 전부 다 날치, 그지? owl, owl 이런 거. 음. 이런 걸 전부 다 올빼미, 그지? 뭐 날다람쥐, 날치, grasshopper, 뭐 뭐니, 어 그 메뚜기, 여치 이런 거를 자, place 한다. 여기 똑같은 그룹에, 자, 뭐와 새와 똑같은 그룹에 넣게 될 거야. 이렇게. 자, 이것도 마찬가지인데 이 place도 마찬가지거든. 자, place A 이거야. 어, 요거를 into B인 거야, 지금. into B. A를 B에 집어넣다. 그지? 위치시키다. 이렇게. 이런 것도 이제 다중결합이야. 이 동사구도 핵심이 다중결합이거든. 어. 자, 선생님이 다중결합을 좀 연습할 수 있도록 요 부분을 링크를 좀 걸어 놓을게. 어. 이게 실전에서 이걸 해내야 돼, 이렇게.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이렇게 이것들을 같은 그룹에, 자, 뭐 새와 똑같은 그룹, 요 밑에 전치사 명사 달라붙었다. 새와 똑같은 그룹에 어, 집어넣어야 될 거야. 이, 이 시스템을 쓰면은. 왜냐하면 있잖아. 이 하나하나가 다 날 수 있잖아. 이게 뭐니? 외적인 외적인 유사함이지. 어. 이 외, 이, 그러니까 이제 지금 이게 어떻게 되냐면은 아, 어, 앞에 그 단락에서도 설명했는데, 아, 자, 이렇게 설명할게, 얘들아. 잘 봐. 얘가 올드다. 배경을 깐다. 그 다음에 new한 정보로 들어가는 거야. 근데 이 올드한 녀석을 어떠니? 젠을 하니까 specific하게 풀어주는 거야. 이런 식으로. 어. 그러니까 아리스토텔레스의 분류 체계를 이제 예를 들어서 이게 좀 불합리하다. 여기 이제 예를 들어서 설명하는 거야. 이런 식으로. 근데 이런 그 어떤 arrangement, 배치인 거야. 배치. 이런 식의 분류, 배치. 그치? 어, 이거는 좀 인위적인, 어, 인공적인, 인위적인, artificial한 분류 방법이다 이거야. 근데 이와는 대조적으로 이제 진짜 여기 들어가려고 하는 거지. 그지? By contrast. 여기가 by contrast. 그러니까 이걸 이제 한 단어로 이야기하면 얘는 뭐만 거다? artificial한 거야. 그럼 얘는 뭐니? 이제 자기가 소개하려고 하는 건 내추럴한 거다 이거야. 이제 이거는 뭐 그 좀 조작적인 느낌이 들어간다 이거. 조작적인, 인위적인 조작적 느낌이 들어가고 이거는 자연적이다 이거야. 이거는 원래 그 어, 생겨난 어떤 그 모습을 그대로, 생겨난 것들을 그대로 반영하고 있다 이거야. 이건 자연적이다. 이건 인간이 그냥 자기 식대로 한 거다. artificial하다 이거야. 요 두 개가 지금 대립상을 만들어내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아리스토텔레스의 분류 방법하고 다른 분류 방법. 자, 자 이건 뭐에 대한? 생명체에 대한 그 분류 방법인 거야. 어. 그치? 어, 이렇게 되네. 생물학자들이 오늘날 쓰고 있는. 어. 아, 이것도 지금 쉬운 구조가 아니다. 이거 다시 한번 해볼게. 자, 이것도 어떻게 되냐면은 잘 봐, 얘들아. 아, 이런 걸 해내야 돼, 이런 거를. 그러니까 자연 시스템, 분류의 자연 시스템, 뭐 살아있는 유기체, 생명체에 대한 분류 시스템이야. 근데 생물학자들이 오늘날 쓰는 시스템인 거야. 분류 시스템인 거야. 어. 아, 이런 식의 구조거든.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어, 영어가 있잖아. 원래 정보를 결합할 때 이렇게 연결해. 이렇게 연결하는 걸 직렬이라 그래. 이렇게 연결하는 걸 다중이라 그래. 근데 이 두 개가 복합적으로 나온 거야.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나온 거야, 지금. 어. 아, 이런 게 진짜 훈련이 돼 있어야 되거든, 이런 게. 어. 아, 이게 참, 이게 진짜 중요한데. 왜냐면 이게 그 뭐 안 나오면 선생님 아예 안 가르칠 텐데. 이게 그 영어 문장이 조금이라도 복잡해지면 이런 구조들이 나오거든. 분명히. 알겠지? 그래서 이게 계속 훈련이 돼야 돼. 사실 여태까지 하면서도 굉장히 많이 나왔어.
그러니까 이제 여기 이제 얘가 핵인 거야. 얘가 핵인 거야. 그러니까 여기 에스를 붙여야 돼. 이렇게. realize 할 때 얘가 우두머리야. 어. 그러니까 생물학자들이 오늘 쓰는 그러니까 아리스토텔레스 방법이 아닌 오늘 쓰는 이거야. 자, 중요하다. 어, 오늘 쓴 오늘날 쓰는 그 생명체에 대한 분류의 자연적인 시스템은 어, 이건 바로 여기에 기초하고 있다. 여기에 매달려 있다 이거야. 어떤 진화의 역사, 그리고 어떤 발달적인 어떤 특성, 유기체의 어떤 발달적 특성, 여기에 기초하고 있다 이거야. 여기에 매달려 있다 이거야. 이게 뭐니? 그러니까 인위적인 분류. 이게 바깥으로 드러난 어, 유사성, 이거하고 다르다 이거야. 이건 안에 진짜 숨어있는 어떤 발생학적 어떤 이 진화적하고 관계 있는 거다 이거야. 아, 그렇구나. 자, 이게 너무너무 좋은데 여기 한번 봐봐. 여기하고 여기를 지금 대, 에, 대조해서 봐야 된다. 여기를 이렇게, 여기가 지금 알겠지? 어, 그냥 바깥으로 드러나는 유사함이 아니다 이거야. 이런 건 뭐니? 다른 말로 하면 artificial한 거야. 이런 건 뭐니? natural한 거야. 어, 느낌 오니? 어, 아, 좋다 이거죠. 그러니까 여기에 달려있다 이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확실히 지금 대조가 되지, 그치? 그 사람, 이 사람, 이, 그 다음에 이, 이 사람이 여기에 초점을 맞추려고 그러지. 우리는 모든 곤충을 있잖아. 지금 뭐에 관계없이 regardless of, regardless of가 하나의 전치사야. 그들의 나는 능력에 관계없이 늘 날 수 있느냐 없느냐 아, 에 관계없이 모든 곤충들을 같이 분류한다 이거야. 이때 place는 두다인데 다른 말하면 classify 한다 이거겠지. 어, 꼭 뭐뭐처럼. 자, just as는 이 차 정보다. 자, 어디까지 가는 거니? 뭐, 뭐, 이거까지는 이 차 정보 끝까지 가는 거네. 사실 이 차 정보는 별로 안 중요해. 어, 지금 우리가 메인을 잡았기 때문에 그냥 가볍게 넘어가면 돼. 그러니까 그 그룹들은 시스템, 시스템 있게, 시스템, systematically 하게, 즉, 어떤 체계에 따라서, 어떤 체계냐면은, 어, make sense야. make sense. 의미를 만들어낸다. 합당하다. 어떤 구조적이고 또 진화적인 어떤 의미를 만들어낼 수 있는 어, 그런 의미에서 어, 이치에 맞는 합당한 어, 구조적, 진화적 의미에서 의미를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의미에서 합당한 그런 체계, 즉 시스템 있게 배열되어져 있다 이거야. 분류되어져 있다 이거야. 이게 뭐죠, 얘들아? 어, 요 시스템 있게 이게 뭐지? 어, 다른 말로 하면 뭐니? 구조적, 진화적 의미 이게 뭐지? 이거지 뭐. 이게 이게 natural한 거지. 어, 이게 natural한 거지. 이렇게 연결되지. 그지? 아, 좋다. 이 just as는 이제 어떤 이, 어, 구체적으로 있잖아. 어떤 예를 끌어와서 설명하려고 하는데 뭐 읽을 필요 없지. 이 차 정보니까. 어. 이 부사절이 있잖아, 얘들아. 부사절이 뒤에 나오면, 부사절이 뒤에 붙으면 앞이 general하고 뒤에가 specific해. 그래서 이건 앞에 내용이 딱 잡혔으면 이걸 안 읽어도 될 때가 너무너무 많아. 알겠지? 어, 이건 이 차 정보예요. 이 차 정보.
어, 이거는 마치 우리가 있잖아. 멜빌에 의해 쓰여진 책을 같이 분류하고, 어, 바흐, 독일어식으로 읽으면 바흐고 있잖아. 영어식으로 읽으면 바크, 바크 이렇게 읽기도 하고 백 이렇게 백 이렇게 읽기도 하는데, 어, 독일어식으로 읽으면 바흐, 바흐 이거야. 이 바흐의 아들들의 그 모든 그 작곡 작품들을 같이 모으고, 바흐의 아들들도 그 원래 음악가들이거든. 음악가들, 유명한 음악가들이 좀 있어. 어, 이 작품들을 이제 같이 모으겠지. 바흐의 아들, 그러니까 무슨 비유적 의미로 쓰인 것 같지만 그냥 일차적으로 다가올 때는 그냥 바흐의 실제 아들들도 음악가들이었어. 알겠지? 그, 그 음악 작품들을 모으듯이. 가만 생각해봐. 바흐의 아들이야. 어. 그러니까 바흐의 작품을 모으고 바흐의 아들도 작품도 모으겠지. 그지? 멜빌이야. 멜빌이 쓴 거. 그지? 어. 어, 멜빌 진짜 그 멋진 작가인데, 어, 십구 세기 완전 최고의 미국 작가 중에 한 명이다. 알지? 스타벅스, 그지? 어, 그 저기 백경, 음, 모비딕 나오는 거. All sea stars together. 모든 그, 그 불가사리들을 같이 모으는 것과 꼭 마찬가지로. 왜냐하면 이 각각의 그룹이 어떠니 공통의 밑에 숨어 있는, 밑에 깔려 있는 그런 natural한 origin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그 자연적인, 알겠지? 그런 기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멜빌이 쓴 작품이야. 전부 다 멜빌에서 나왔어. 바흐의 아들들이야. 바흐에서 나온 아들이야. 근데 그 아들이 쓴 작품들이야. 어, 모든 불가사리들이야. 이런 것들을 우리가 같이 모으는 것과 똑 마찬가지로. 왜냐하면 얘들이 어, 그 밑에 깔려있는 자연적인 기원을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같이 모으겠지. 이거하고 꼭 마찬가지로 어떠니? 어, 곤충들은 그 기원적, 진화적 그 어, 발생을 기준으로, 진화를 기준으로 분류를 한다 이거야. 이게 뭐니? 그냥 바깥으로 드러나는 유사성이 아니라 안에 숨어있는 underlying인 거야. underlying 거야. 깔려있는 어, 구조적인 진화적 어, 특성인 거야. 여기 맞춰가지고 어떠니 우리가 분류를 해낸다 이거야. 아, 재미난다. 자, 재미나다. 저 아주 그냥 아주 구조가 아주 명확해. 자, 지금 이게 어떻게 돼 있느냐면은 이거 한번 봐봐. 자, 여기가 old new야. 아, 이렇게 딱 들어오는 거야. 여기 이런 걸 인트로라 그래. 배경이고 어, 이제 도입부다. 그 다음에 이제 진짜 하고 싶은 메인을 쓰고 그 다음에 여러 번 구체화했지, 그치? 어, 구체적으로 보여줬지. Contrary to, 뭐뭐와 반대되게도, 뭐뭐와 반대되게도. 이렇게 내 contrary to를 그냥 원래는 여기 being이 생략된 구조인데 그냥 하도 많이 쓰다 보니까 하나의 표현으로 굳어졌다. 이제 이런 걸 뭐 독립분사 구문이니 뭐니 이상한 말 옛날에 썼는데 그냥 가볍게.
아리스토텔레스의 분류 체계와는 반대되게. 자, 이 체계에서는 동물들이 있잖아. 그룹, 즉 뭐니 classify 되어지는 거야. 어, 분류되어지는 거야. 어, 어디의 측면에서? in terms of가 하나의 전치사야. 어, superficial한, 그치? 이게 뭐니? exterior, 그치? exterior. 외형으로 바깥으로 드러나는 피상적인 어떤 유사함에 의해서 그룹 지어졌던 그런 아리, 아리스토텔레스의 분류 방법과는 반대되게도, 자, 이게 natural한 거지. 어, 그러니까 내, 어, 분류의 어떤 어, natural한 시스템은 어디에 호소한다? 자, 어디에 초점을 맞춘다? 진화적 basis, 어떤 종의 진화적 기초에 어필을 한다. 어. 자, 여기 여기를 어떠니? 여기에 지금 신경을 쓰고 여기 호소한다 이거야. 아, 뭐 괜찮다 아주. 어. 어, 구조 자체도 단락의 구조 자체도 아주 깔끔하고 잘 나와져 있었던 것 같다. 그다음 배울 만한 표현들도 되게 많은데 어, 선생님이 다중결합이랑 직렬 다중결합 이 두 가지를 어, 예문으로 들어볼 테니까 한번 여러 번 좀 읽어줘라. 아, 괜찮았던 내용이었던 것 같아.
And again, and again, and again, and again I say it's so.
음.